한 달 반 정도 만에 스무 개가 넘게 분양됐어요.
와, 역시.
보증금보다도 적은 돈으로 내 집을 마련할 수가 있다. 요겁니다.
그러니까요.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서구 가좌동 초역세권 가좌역, 가좌역의 초역세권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천천히 걸어가도 일 분 삼십 초.
그렇죠.
맞습니다. 그 좀 트인 view를 좋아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좋죠, 이런 데는.
그쵸. 자, 우리 집은 총 십이 층에 팔십사 세대의 지하주차장까지 빵빵하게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디테일들이 살아있어요. 그런데 가장 큰 디테일이 무엇이냐? 무입주까지 가능합니다. 용기만 내시면 무입주까지 가능하고요. 분양가는 이억 중후반대부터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의 주시기 전에 집을 보고 싶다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 요 정도 느낌만 봐도 난 이 집을 찾고 있어. 아니면 어떤 데를 찾고 있어. 그냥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활짝. 그러면 저 강프로와 함께 전실부터 보실까요? 전실입니다. 전실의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성인 남성분이 한 세네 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나오고요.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습니다. 긴 장의 신발장, 허리 시공과 띠용 시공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요런 모양의 인형 같은 것도 괜찮고요. 중문이에요. 썬팅이 돼 있었어요. 이렇게 색유리로. 잘 안 보였죠?
음, 음. 네, 아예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어.
색유리로 잘 해놓은 저소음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시면 바닥 전체 다 신형 강마루 시공해놨습니다. 중문에서 들어옴과 동시에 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어, 이쁘다, 이 뭔가.
어, 여기다가 하프장을 이렇게 짜셔도 되고, 나 신발장이 모질라 장을 더 짜셔도 되잖아요.
그렇죠.
네, 하프장 짜셔서 여기다 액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그 뒤에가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wainscoting으로 퍼포먼스를 한번 넣어준, 여기도 wainscoting으로 마무리 해놨습니다.
오.
들어오자마자 바로 삼 번 방이 있습니다. 삼 번 방 들어가 볼게요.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육백 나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놓을 수 있어요.
네.
어, 그 벙커형 침대 아시죠?
네.
올인원 가구. 그거 놓으시면 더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한 이천이삼백만 돼도 올인원 가구 놓으면 여유 있게 사용하더라고요.
그쵸. 이천만 넘어가면은 뭐 아무 문제 없죠.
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보실게요. 산성 코팅이 잘 돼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냉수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워시타워 세울 높이 충분히 나오니까 여기다가 워시타워 세워 놓으시면 돼요. 역시 view도 뻥 뚫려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철문이 보입니다. 철문 안쪽은 보일러실입니다. 에어컨 실외기도 안쪽으로 해놨고요.
환기창이 있으니까 저거 열고 에어컨 키실 때는 쓰시면 됩니다. 가스보일러 시공 잘 돼 있고요. 천장으로 이렇게 카메라 올려볼게요. 여기가 이제 공기순환기 본체입니다. 여기서 필터 갈이하고 하시면 되는데 필터 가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층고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모자른 거는 장을 조금 넣으셔가지고 수납하셔도 됩니다. 남은 공간에 재활용품 같은 거 놓으셔서 재활용 쓰레기 모으셔도 될 것 같고요. 나가볼게요. 삼 번 방에서 나오면 주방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방 대면형 싱크예요.
아, 주방이 왜 이렇게 커 보이죠?
주방 커요.
아, 커요?
응.
어.
커니까 커 보이겠죠?
어, 어, 예, 예.
작으면은 작아 보이겠죠?
이, 예.
네, 큽니다, 주방이.
네.
그리고 식탁도 이렇게.
아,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구나.
음, 단차도 줬어요.
턱이. 예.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요. 이쁘네요.
어, 요런 구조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장에 요 바로 밑에 반상부장.
음.
어, 여기 난 자주, 아, 여기는 후드네요.
네.
네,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있고요. 여기다가는 자주 쓰는 물건. 왜냐면은 키가 잘 닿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높은 데는 키가 잘 안 닿잖아요. 자주 쓰는 물건 말고 가끔 쓰는 물건들.
그렇죠.
어, 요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여기까지 내렸으면 좋지 않겠냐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일부러 단차를 준 겁니다. 그냥 머리 부딪히니까.
음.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이 조리대 공간입니다.
네.
조리대 공간이 어, 길죠.
네.
어, 조리대 공간 길게 잘 나와 있고요. 냉장고 자리 두 대, 양문형으로 두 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식탁 자리로 쓰시면 돼요.
네.
근데 가족이 많으시면 쭈루룩 둘러 앉으시면 되고, 별로 없으실 때는 요 앞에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수납장 밑으로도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을 살린 게 강마루잖아요.
네.
방과 거실은 강마루인데 여기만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아.
왜냐면 아무래도 물을 많이 쓰는 공간이니까.
아, 어, 좋네요.
우리가 목욕탕에다가 강마루 안 깔잖아요.
예. 그렇죠.
약간 극단적이긴 하지만.
그쵸.
근데 여기도 물을 튀기니까 타일로. 사실 강마루로 깔아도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음.
주방은 물이, 물이 싱크볼로 가는 거지 물을 여기다 막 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하지만 그래도 한 방울의 물이라도 튀길 때 마루로 가지 못하게 하겠다.
예.
이건 건축주 형님의 배려입니다.
음.
어, 이렇게 시공하면은 너무 좋죠.
그쵸.
그렇죠. 주방 이렇게까지 보셨고요. 주방 옆으로 이제 이 번 방과 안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번 방과 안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을 먼저 가볼까요? 메인 욕실의 사이즈, 샤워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네.
미끄럼 방지 타일도 다 해놨고요. 샤워 칸막이, 해바라기 수전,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을 해놨습니다. 타일이에요.
음.
나무 아닙니다.
그러니깐요. 나무인 줄 알았네.
세면대 변기, 그리고 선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타일입니다. 나무 아닙니다.
아, 그냥 타일이니까 이쁘다, 근데.
네. 타일로 이렇게 나무 문양 하니까 괜찮죠.
네, 이뻐요. 네.
요게 또 한참 또 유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수납장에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돼 있고요. 벽면에도 물때에 강한, 아, 그놈 진짜 강하겠다.
네.
그런 고급 타일로 해놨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이 번 방 가볼게요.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삼천 나옵니다.
음.
한쪽으로 열자가 나오고요. 지금 여기에 단차가 있어요.
네.
이렇게. 여기다가 저 같으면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장 요렇게 생긴 거.
음.
이거 사선으로 요렇게.
음.
삼각형. 요걸 놓고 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 빈 공간을 좀 더 활용도 있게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네. 음.
당연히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갈 정도 되잖아요.
네.
한쪽으로 열자가 넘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밤마다 나 있습니다. 요게 흡기 배기구, 그죠?
음, 공기순환기?
어, 맞아요.
예.
창문을 닫아놓고, 그러니까 창문입니다.
예.
창문을 살짝 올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뻥 뚫려있는 창문입니다. 하지만 나는 창문을 열기 싫다. 왜? 요즘 추우니까.
음.
창문 안 열고 순환하고 싶어. 그럼 요거 틀면은 바로 공기순환 됩니다. 그리고 맞은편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들어와 보세요. 안방의 사이즈를 먼저 재보겠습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삼천사백에 삼천사백 정사각형입니다.
음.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까지만 쟀어요.
예.
여기는 또 따로 써야 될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잠깐 기다려보세요.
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공기순환기 당연히 돼 있습니다.
네.
창도 잘 나와 있죠. 근데 보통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기엔 조금 밍이하죠.
네.
그렇다고 파우더 공간으로 써도 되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장을 이렇게 짭니다. 벽을 따라서 여기까지 짭니다. 여기까지 짜는 거예요, 장을.
음.
그리고 여기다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놓습니다.
아, 또 다른 드레스룸?
그쵸?
어.
그리고 여기다가 화장대를 이렇게 놓습니다.
아.
침대 여기다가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놓습니다.
음.
어떤가요?
좋아요.
네, 꾸미기 나름입니다. 저하고 생각이 다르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야야, 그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그 생각대로 꾸미시면 되죠.
음, 아, 공간이 좀 꽤 크구나. 이렇게 보니까.
아, 공간이 작지 않아요.
네.
저기서 볼 땐 작아 보였어요.
네, 좀 작아 보였어요.
근데 실제로 보는 거하고 또 차이가 있습니다. 화면하고.
어, 그러네요.
어. 요 공간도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사이즈가 천오백에 천칠백 나옵니다.
어, 방 하나네, 방 하나야.
아, 작아 보였어요.
네, 엄청 작아 보였어요.
작아 보일 수 있죠. 근데 그게 작은 게 아니에요.
네. 그러네요.
어, 여기서 이렇게 이어서 시스템장을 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장을 짜고 이어서 파우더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 안쪽으로 안방 욕실이 있으니까.
네.
욕실 한번 보실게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잘 해놓은 안방 욕실입니다. 변기 있고요. 세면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에는 샤워기도 붙어 있으니까 일 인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당연히 거울이 있고요. 수납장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나와서 거실로 가볼게요.
안방에서 나오면 거실이 또 이제 기다리고 있죠. 우리 집 방들 다 보셨습니다. 주, 주방 보셨죠? 그리고 이제 거실 보셔야죠. 거실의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까요?
와, 사 미터 넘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쵸.
응.
사천백 나옵니다.
와, 크긴 하다.
되게 커요.
예.
거실 되게 크게 나왔어요.
어.
이억 중후반대에 무입주가 되는데 하, 이 정도 퀄리티 굉장히 잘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네. 시스템 에어컨 빡 나와 있죠.
네.
그리고 공기순환기, 네, 메인등도 큼지막하게 시공 잘 해놨고요. 그리고 스프링클러도 당연히 돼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다 보셨어요. 어땠나요, 출프로?
아우, 여긴 깔끔하고 아파트 같네요, 진짜.
음, 그렇죠. 깔끔하죠.
예.
깔끔하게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분양 속도도 빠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한 달 반?
한 달 반 만에.
한 달 반 정도 만에 스무 개가 넘게 분양됐어요.
와. 역시.
역시 집이 괜찮으니까.
그 또는 대출이랑 이 지금 무입, 이게 다.
아, 대출이랑 무입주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이 불경기에 무입주를 맞출 수 있다. 용기만 내시면 보증금보다도 적은 돈으로 내 집을 마련할 수가 있다.
그럼요, 그럼요.
요겁니다.
그러니까요.
아, 잘 팔리는 이유가 확실히 있죠.
그럼요.
이 집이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오이칠공 삼팔오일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저 집프로티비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우리 구독자님 모두가 내 집을 마련할 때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